오늘은 수행평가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쪽에 속하는 리튬, 나트륨, 칼륨 금속의 반응성을 비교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는 활동을 할 거예요. 자, 우선 알칼리 금속 같은 경우에는 반응성이 매우 큰 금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석유 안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물과 최대한 닿지 않도록 보관을 해서 안전하게 하기 위함이죠. 자, 실험 과정을 간략하게 소개를 할 거고 유의사항을 안내를 할 테니 이 점을 꼭 숙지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실험은 장갑과 보안경을 반드시 착용하고 실험을 진행할 거고요. 먼저 샬레에 거름종이를 한 장씩 얹고 세 구역으로 연필로 표시를 해주시고 선생님이 나눠드리는 금속을 한 조각씩 받아가셔서 각 칸에다가 올려두시면 기본적인 실험의 준비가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사용하라고 이렇게 거름종이로 구역을 나누었고요. 배부받은 알칼리 금속을 이제 칼과 핀셋을 이용해서 각자 조에서 이렇게 썰어가면서 단면의 변화를 관찰을 하시면 됩니다. 어, 조각을 조금만 드리는 이유는 이 조각이 아주 작아도 반응성이 매우 크기 때문이기 때문에 그 단면을 자를 때 조금 힘들겠지만 작은 부분을 잘 잘라가면서 자르는 순간 어떤 색깔의 변화가 있는지 등을 관찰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단면의 변화를 관찰하고 난 다음에는 물 속에 넣어서 반응을 어, 관찰을 할 거예요. 그래서 물을 비커에 넣은 다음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한두 방울 떨어뜨리고 여기에 리튬부터 하나씩 차례대로 넣어가면서 반응을 관찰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은 넣지는 않을 건데 이런 식으로 물에 넣을 때는 이 아까 단면을 자를 때 잘라두었던 조각들을 한 두세 조각 되기 때문에 한 조각만 넣어서 관찰을 우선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때 염기성 증기가 좀 발, 발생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넣은 후에 바로 증발 접시로 최대한 증기가 호흡기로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면서 실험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시험관에 이렇게 물을 채운 다음에 이번에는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굳이 떨어뜨리지 않을게요. 나머지 조각을 넣고 그리고 넣는 순간 향불에 어, 불을 붙여서 향을 이렇게 넣어보는 실험을 할 거예요. 어, 이때 어, 주의할 점은 금속을 넣자마자 거의 향불을 동시에 갖다 대야 변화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향으로 관찰할 수 있는 이제 것은 이제 어떤 기체가 발생하는지 확인하기 위함인데요. 우리가 어, 가연성 기체의 경우에는 어, 수소가 있죠. 수소 같은 경우에는 폭발성이 있어서 어떤 퍽 혹은 퐁 하는 소리가 날 거고요. 그리고 조연성 기체인 산소 같은 경우에는 꺼져가는 이제 향불을 좀 더 밝게 타오르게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기체가 발생하는지를 한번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것을 이제 세 가지 금속에 대해서 각각 실행을 해보시면 실험은 거의 다 끝나게 돼요. 그리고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시범 실험으로 같이 관찰할 건데, 전기 전도도 측정기로 이 금속들의 전기가 통하는지, 우리 금속은 전기 전도성이 크다라고 배웠죠. 어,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제 전기를 얼마나 잘 통하는지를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고 안내했던 실험을 하도록 할게요. 어, 주의할 점은 정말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어, 유의사항을 지키지 않은 친구들에 대해서 좀 엄격하게 평가를 하겠다는 것을 좀 숙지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